할렐루야. 요셉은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갔습니다. 감옥에서 하나님의 조용한 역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두 명의 고관이 이 감옥에 들어옵니다. 한 사람은 왕의 술을 책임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또 한 사람은 떡을 책임지던 관원장이었습니다. 옛날에 왕들은 다른 사람들이 언제 자기를 독살할지 모르기 때문에 내시 가운데도 가장 신이 많은 내시에게 음식이나 술을 맡겼습니다. 고위관료입니다. 최측근의 인물들이죠. 근데 이 두 내시가 뭔가 왕에게 미움살이를 하는 바람에 이유는 모르겠어요. 감옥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 두 사람은 어느 날 동시에, 한날 동시에 의미심장한 꿈을 꾸고 나서 깊은 시름에 빠졌습니다. 그 꿈이 각자의 운명에 대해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분명한데 그게 뭔지 도무지 알 길이 없는 거예요. 하루는 요셉이 이 관원장의 방에 아침에 들어갔다가 두 사람이 심상치 않은 표정을 보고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이 관원장들은 아직 미결수예요. 그래서 이 감방에서 지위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요셉이 그들을 시중든 겁니다. 이걸 침례장이 그렇게 시킨 거죠. 그래서 문안 가서 보니까 표정이 심상치 않아요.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꿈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도 너 같은 노예가 어떻게 이런 꿈의 의미를 알겠냐 하는 식으로 아예 이야기를 하려 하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잘 설득해서 그 꿈 이야기를 털어놓게 한 다음에 그 의미를 명확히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해석이 사흘 안에 현실로 실현이 됩니다. 자, 그들이 이 관원장들이 같은 시간에 다른 꿈을 꾸었는데요. 그 꿈의 의미가 의미심장했어요. 그래 근심이 된 겁니다. 육 절의 내용이죠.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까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얼굴이 근심스러워요. 원래 왕의 그 음식을 맡은 사람들은 표정 관리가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음식 먹기 전에 늘 그들의 표정을 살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들의 표정이 밝지 못하고 어딘가 뭔가 조금 음, 어두운 그림자가 있다면 왕은 그 음식이나 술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신하들은 개인적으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늘 표정을 밝게 해야 됐습니다. 말하자면 이들은 표정 관리에 능숙한 사람들이에요. 평생을 매너 하나로 살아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표정 관리가 아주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요셉이 그들 방에 들어가 보니까 얼굴에 깊은 근심빛이 가득한 거예요. 요셉이 두 사람이 근심하는 이유를 묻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근심을 돕고 싶은 긍휼한 마음이 일어난 거죠. 그래 물어봤더니 꿈 때문이라는 겁니다. 귀가 번쩍 뜨였어요. 요셉이 누굽니까? 별명이 꿈꾸는 자 아닙니까? 자기가 꿈 때문에 이렇게 영편되지 않았겠습니까? 꿈이라면 요셉이 전문가죠. 그래 한번 얘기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선뜻 꿈 얘기를 요셉에게 할 리가 없죠. 인생 경험 많은 자신들도 주변에 많은 그 해석사들 있었는데, 옛날에는 그 점성술사들 있었는데 그들도 풀 수 없는 꿈의 의미를 젊디 젊은 감옥인 노예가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요셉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팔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에게 이르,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루소서 그랬어요. 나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여러분, 꿈에 대한 그 고대인과 현대인들에게는 많은 생각의 차이가 있습니다. 고대인들은 주로 꿈을 미래에 대한 암시, 그 예지몽이죠. 혹은 신의 계시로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선지자들에게 자신의 뜻을 보여주신 일이 많았습니다. 인간의 의식에 어떤 자극을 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눈앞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신 거예요. 환상이나 꿈. 그러나 이렇게 꿈을 통해서 계시를 받은 경우 선지자 자신에게도, 먼저 하는 선지자, 먼저 본 선견자에게도 그 의미가 명확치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같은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것이 바로 그런 것들이거든요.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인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게 많아요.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을 곡해해서 생긴 이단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선지자들의 꿈이나 계시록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위에 또 다른 차원의 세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세상의 왕이 모든 걸 지배하고 절대적인 존재로 군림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위에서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감찰하시고 이 백성을 이끄시고 보호하시고 그들에 대한 뜻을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거죠. 즉 요한계시록의 경우 지금 세상이 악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지만 어느 한순간 하나님께서 이 악을 깨뜨리고 오셔서 간섭하셔서 악의 세력을 심판하시고 하나님 백성들을 회복시키신다 하는 것들이 이 꿈들이 가진 핵심적인 메시지였습니다. 이런 꿈이나 환상은 그러므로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수직적 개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아니라면 꿈은 대체로 그 사람의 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 잠자는 동안에 의식의 자극을 주어서 꿈으로 표현되는 것으로 봐야 되죠. 그래, 프로이드는 꿈을 억압된 욕망의 표현이라고 본 거죠. 그리고 특히 욕망 가운데도 가장 원초적인 성적 욕망 같은 것이 잠자는 동안에 자연스럽게 나타난다고 설명했어요. 예를 들면 어릴 적에 소변을 보고 싶은데 예, 예전에는 어릴 적 화장실이 밖에 있잖아요. 겨울에 춥잖아요. 요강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겨울철에 그냥 귀찮고 추우니까 그냥 오줌을 참고 잤어요. 그러면 그날 밤 여지없이 신나게 소변 보는 꿈을 꿉니다. 내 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불에 지도를 그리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침에 부모가 엄마가 너 지금 내가 몇 살이냐? 저도 한 여섯 살 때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몇 살이냐? 그러면서 여다 먹고 옆집에 소, 소금 가져와라 하는 기억이 여기 어르신들 나이 있는 분들은 다 있을 거예요. 소금 가지러 갔던 얘기, 오줌 싸고. 아빠하고 놀이, 놀이공원 가고 싶었던 아이는 자면서 신나게 놀이공원에서 아빠와 함께 노는 꿈을 꾸기도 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의 경우는 비교적 경험이 그대로 꿈에 나타나는 편인데 어른들의 경우에는 상당히 수많은 요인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경험이 되어서 꿈이 상당히 복잡해집니다. 정신과 의사들은 꿈의 해석을 정신과 정신적 문제를 푸는 중요한 단서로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럴 때 꿈의 해석은 주로 과거를 푸는 열쇠로 작용을 하는 거죠. 과거에 받았던 어떤 충격이 그 사람의 의식을 억압해서 어떤 계속적인 어떤 증세를 일으킨다고 보는 거죠. 행동도 통제하고 의식이 꿈의 해석이죠. 그러나 옛날 사람들은 과거의 상처라는 것을 잘 몰랐습니다.
혹시 자신의 과거가 불행했다 하더라도 이건 운명이거나 하나님 신의 뜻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슨 과거의 상처보다는 불안한 미래였어요. 그래서 그들의 미래에 대한 뭔가 여러 두려움들이 꿈으로 나타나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바로의 두 내시가 꾼 꿈은 특별했어요. 우선 두 사람이 동시에 꿈을 꾸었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달랐는데 그 전체적인 구성이 흐름이 똑같아요. 이게 동시에 꿈을 꾸어도 내용이 전혀 상반되고 전혀 다른 얘기를 하면 좀 무시가 됐는데 이게 너무나 둘이 동 꾸었는데 이게 구성이 똑같은 거예요. 근심이 생긴 거죠. 이게 동, 이게 동일한, 뭔가 이게 동일한 작가가 이 꿈을 주었다는 뜻이거든요. 두 사람은 이 꿈이 예사 꿈이 아니라 자신들의 미래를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신의 뜻으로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꿈의 뜻을 도무지 모르겠는 거예요. 자기 운명에 대한 결정적인 뜻이 눈앞에 나타난 힌트가 나타났는데 그걸 해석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겠습니까? 몸은 아픈데 병명을 모르는 거야. 혹은 어디를 진로를 정해야 될 텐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 상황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또 이방인들의 의식 속에 작용하셔서 이방인들에게 그 꿈속에 자신의 뜻을 알리신 경우는 극히 예외적인 일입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지금 하나님은 이방인들을 자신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끌어들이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질문을, 질문을 던지시는 거예요. 꿈을 통해서 그 답을 하나님 백성에게 주심으로써 그들이 하나님 백성을 자신들의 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인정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문제를 끌어안은 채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삶 전체가 풀릴 수 없는, 풀리지 않는 문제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학생들은 공부를 하긴 하는데 어느 학교에 어느 학과에 가야 내가 정말 의미 있는 인생을 살지에 대해서 아, 너무나 궁금해하고 갈팡질팡합니다. 막 학과가 막 바뀌어요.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아픈 아이를 둔 부모한테는 그 아이가 언제 건강해질까, 어떻게 어떤 치료나 수술을 받게 할까에 대한 문제가 크죠. 결혼도 그렇고요. 연애할 때는 괜찮았는데 이 남자가 결혼하고 나면 어떻게 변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또 사업을 하는 사람들, 시작하는 사람들, 이 사업이 성공할 것인지 실패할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전부 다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요, 숙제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이 당장 해결하지 않으면 사는데 별 지장이, 결정적 지장이 없을 그런 경우 아닐 경우에는 사람들은 그 문제를 그대로 끌어안고 그냥 살아가죠. 그런 채로. 우리 하나님의, 근데 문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사람들의 문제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자기 자신의 문제도 해결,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안에서 세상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그렇게 유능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일도 제대로 처리하지 못했던 이 감옥의 노예 신세인 요셉이, 그렇죠? 이 높은 고위 관료인 관원장들의 고민 해결에 도움 줄 처지가 아니잖아요. 그래, 관원장들 입장에선 아니 노예 주제에 어디 끼어들어 네가 네 일이나 잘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 신실해도 자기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짐 도움을 주기는커녕 짐 얹어 준 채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안에서 생활인으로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에겐 그리스도인들이 뭐냐면 네 문제부터 먼저 해결해야 할 사람들로밖에 안 보이는 게 현실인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세상에 문제를 던지십니다. 소위 문명사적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근데 그 문제 해답을 찾을 길이 없네. 코로나 현상을 알지만 왜 오는지 알 길이 없어요. 사람들은 세상의 경험과 지식을 다 동원해서 그 답을 찾으려고 애를 쓰지만 하나님의 던지신 문제의 답은 그렇게 찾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어려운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 답을 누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하나님께 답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진 하나님 백성, 그 중에 특히 고난받는 하나님 백성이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문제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인간이 지금도 여전히 남의 신세를 지고 있는 노예가 그 사람이 결정적인 문제에 부딪힌 세상 사람들에게 답을 제시하고 그들을 어려움에서 건져내는 이야기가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꿈꾸는 사람이었습니다. 꿈이 뭐예요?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요셉은 감옥 안에서 수년 동안 견딜 수 있었던 이유는 그 꿈을 계속 해석하고 적용하는 일을 계속한 거예요. 그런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계시, 그 말씀을 붙잡고 계속 묵상하고 그렇게 살아보려고 그 삶에 적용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 두 사람을 도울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사람의 고민을. 물론 그가 하나님 말씀을 다 전부 알았기 때문에 도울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너무나 엄청나기 때문에 누구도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냥 더듬어 짐작하고 배워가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나 초신자들이 고민할 정도의 문제라면 그런 이미 수없이 생각하고 또 생각했던 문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어려운 꿈을 놓고 많이 생각했고 해석해 보려고 노력을 했고 자기 삶에 적용해 보려고 애를 쓴 거예요. 이 말씀이 진리인가? 이대로 살아도 되나? 하고 애를 쓴 거죠. 그러던 중에 하나님 모르는 두 신하가 꾼 꿈 얘기를 들으니까 바로 확신이 오는 거예요. 아, 이 꿈은 이거다. 오늘 우리는 문제를 가진 많은 사람들 주위에서 목격합니다. 그들의 문제는 뭐 자녀들 가출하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부부간의 무슨 불화 문제, 이혼위기, 부도위험, 사업, 뭐 많고 다양하죠. 우리는 이 모든 어려움들에 대한 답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아무리 어렵고 다른 문제라고 하더라도 성경에 말씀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셨다가 부활해서 영광의 자리에 앉으신 이 일에 비하면 너무 쉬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서 이런 진리를, 삶의 진리를 해석해내고 이끌어낸 사람들은, 이런 진리를 내 삶에 적용해 본 사람들이라면 어떤 어려운 문제라도 풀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은 top secret예요. 이건 우주적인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 그 문제 알려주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하는 우리의 그 대한 문제에 대한 답도 하나님 백성들에게 주시는 거예요. 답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침내 수술을 맡은 관원장이 먼저 꿈 얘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꿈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자기 손에 바로왕의 잔이 있어서 포도를 따서 즙을 따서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전하는 꿈이었어요. 이에 대해 요셉이 어떻게 해석하죠? 십이 절입니다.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이 해석의 특징이 뭡니까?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입니다. 그런 대충 짐작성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디 봅시다. 포도가 무슨 뜻일까? 이렇게 하지 않고, 그러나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좋은 꿈이네요.
길몽이에요. 음? 아마 머지않아 당신에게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루뭉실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분명하게 꿈을 해석했습니다. 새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할 것이다. 얼마나 명확합니까? 여기 모호한 구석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분명하고 구체적입니다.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이렇게 꿈의 해석이 좋은 걸 보고 이번에는 떡 굽는 관원장이 자기 꿈 얘기를 꺼냈어요. 꿈에 보니까 흰떡 세 광주리가 그의 머리에 있는데 그 윗광주리에 바로를 위해서 많은 각종 구운 좋은 구운 식물이 있는데 새들이 그 머리에 광주리에서 그걸 쪼먹는 꿈이었습니다. 요셉은 그 꿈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먹으리다 하더니, 떡 맡은 관원장의 꿈에 대한 해석은 아주 불길한 것이었습니다. 즉 사흘 안에 바로가 그를 처형한다는 거예요. 이번에 요셉은 해석은 명확했고 조금도 숨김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꿈의 해석은 현실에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욥의 꿈 해석은 명확했고 적용이 매우 구체적이었다는 거예요. 이건 하루아침에 생긴 능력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명석한 두뇌의 요셉이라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명확한 해석과 구체적인 적용을 할 수 없는 거예요. 요셉은 아버지 집에 살 때 그 꿈을 계속 추억하면서 언젠가 언젠가 하나님의 큰 뜻이 나타나겠지, 좋은 꿈이었으니까 이렇게 하고 기다린 게 아닙니다. 그런 계속 그 계시를 생각했고 그 꿈을 해석하려고 몸부림쳤고 본인이 살고 있던 그 지점에 적용해 보았습니다. 보디발 집에서 노예로 팔렸을 때 그 집에서 또 감옥에서 계속 적용한 겁니다. 매일매일. 그러는 가운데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모이는 것은 막연한 희망사항이나 단순히 듣기 좋은 소리 듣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명확하고 구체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은 너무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 삶만 보아도 그렇지, 우리 자신의 삶만 보아도 얼마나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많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하나님 말씀 안에 그 모든 답이 들어있습니다. 믿으세요. 더욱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은 요셉이 가졌던 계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완결된 엄청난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에서 답을 끌어내지 못하고 자꾸 점쟁이를 왜 찾아가는가 모르겠어요. 그만큼 정신적으로 심각하게 유약하고 방황하는 거예요. 믿는 사람까지도. 왜 그래요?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열쇠를 갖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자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훈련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만 하는 거지. 말씀이 삶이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 요셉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명확히 알고 그들 적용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 인생의 밑바닥에서, 감옥에서, 고난 중에 하나님이 주신 계시를 붙들고 해석하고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훈련을 매일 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그냥 해석되지 않습니다. 그 말씀에 전적으로 헌신해야 됩니다. 그 말씀에 모든 걸 걸고 그 말씀과 함께 인생 밑바닥까지 내려가서 그걸 견딜 때, 말씀으로 견딜 때 그 말씀이 비로소 열리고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 희망사항은 누구나 말할 수 있습니다. 잘 될 거야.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은 명확한 말씀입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적용 가능한 말씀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살겠구나! 하고 깨달아지는 결정적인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이 바로 해석되고 적용될 때 말씀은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결정적으로 어려운 순간에 뭘 듣고 싶어 하겠습니까? 우리의 미래에 대한, 운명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입니다. 모든 걸 성취시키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이 조금 다른 사람들의 말을 너무 많이 듣고, 이 정보의 홍수 아닙니까? 정보의 홍수. 이상한 카톡 많이 오시죠? 예. 선거철이라. 이 사람이 이 소리 하면 저 일이 끌려가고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이리 끌려다니고 아다리 갔다리 하나님 말씀도 잡고 다른 사람의 나보다 뛰어난 사람 말도 좀, 좀, 좀 잡아보겠다는 거죠. 그 결과가 뭡니까? 방황이죠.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고생 고생들 직대로 고생하고 왔다 갔다만 하고 아무것도 결론도 없고, 그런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을 전부 다 잡고 싶어하는 욕심쟁이에요. 말씀에 전적 헌신이 안 된 거예요. 말씀이 성취되어도 그게 내 것인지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헌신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말씀은 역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교회 나와서 앉았다 하는 사람 참 불행한 거예요. 우리는 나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교회 나오는 거예요. 그 중에 듣기 좋은 말만 있나요? 듣기 싫은 말씀도 있잖아요. 그러나 사람들은 설사 틀린 말이라 할지라도 듣기 싫은 말씀, 일단 자기에게 틀린 말에도 듣기 좋은 말을 들어요.
제가 체중계, 정확한 체중을, 저는 체중이 늘 유지가 되거든요. 근데 체중이 저는 늘리기 어렵고 줄기가 조금만 안 먹으면 줄어버려요, 그냥. 그러니까 체중을 늘 그 유지를 좀 체중 줄으면 더 먹어주거든요. 그럼 못 찌고 안 먹으면 빠지고. 부러운 분들 계실까요? 어. 어떤 분들은 이 체중계 이 다뤄보면 무게가 정확하게 나오는 체중계를 보면 체중이 좀 덜 나가잖아요. 그럼 속으로 고장났잖아 그러는 거예요. 고장난 이거 고쳐야 될 것 같아. 응? 이렇게 말합니다. 몸무게 많이 나온 분들은 또 더 많이 나가면 그렇게 말할 거예요. 음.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 태도예요. 요셉은 관원장에게, 떡 받은 관원장, 술 받은 관원장에게 사실은 그대로를 알려준 거예요. 정확했어요. 세상의 거대한 세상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하나님 백성들은 자신의 문제조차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다른 사람 도우려고 나서면 그럴 거, 네 일이나 똑바로 해라. 너나 잘해! 비웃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질문을 던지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던진 질문, 이 문명사적 질문, 거대한 질문 앞에 답은 오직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 말씀에 말씀 가진 성도, 고난 가운데 말씀으로 씨름하는, 철저히 씨름하는 백성들, 백성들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히 헌신된 사람들을 통해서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든지, 그것이 코로나의 절벽 앞이든 실직 상태이든 깊은 절망의 질병의 질병의 상태이든 어떤 상태이든 그 자리에서 그 인생의 나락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해석하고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훈련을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바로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 불확실한 시대에 답을 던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처럼 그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고난 가운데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을 해석하는 능력을 길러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에 헌신하십시오. 우리 교회 보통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말씀에 헌신된 말씀의 사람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헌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 우리 이웃들을 우리의 물음 앞에 명확한 주의 뜻을 선포하고 세상을 살리고 이웃을 구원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이 아침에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위기의 시대에 어려운 문제를 푸는 일에 있어서 요셉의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런 그 어려운 꿈을 해석해냅니다. 그 당대 고위 관료가 풀지 못한 문제를 감옥의 노예가 풀어냅니다. 오늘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시를 가지고 몸부림쳤고 묵상했고 해석하려고 노력을 했고 적용했습니다. 그런 말씀은 철저한 헌신을 통해서 그런 영이 흘렸고 눈이 흘려 이 어려움을 풀어나가는 귀한 존재로 쓰임받게 되었는데, 우리가 그를 본받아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인생의 나락에 떨어져서도 주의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고 해석하면서 적용하면서 더욱더 주의 뜻을 명확히 깨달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서 말씀으로 생을 구원하고 살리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